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과 율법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상설교, 이 산상에서의 가르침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요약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전체에 대한 요약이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예요. 세상이 생각하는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고자 하는 복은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은 보이는 것으로 만지는 것으로 축복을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천국은 또 복은 우리의 영혼에서부터 심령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와는 너희에게 너희를 지키시기 원하며 너희를 복주시기 원하며 그렇게 표현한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평강과 은혜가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축복의 메시지였고, 바울도 그와 같은 제사장들의 축복을 이어받아서 편지를 보내는 곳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또 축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 중에 있어도 우리에게 빠질 수 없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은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주님 안에서 그 은혜와 평강을 생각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반면에 우리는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내면의 그리스도와의 동행, 주님께로부터 나오는 신령한 은혜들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나가며 풍성해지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내 영혼이 잘 됨과 같이 내 우리의 범사가 잘 되기를 기도하는 것이 이와 같은 메시지입니다. 주님의 성품으로 사는 것 쉽지 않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과 핍박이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상으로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의 목표는 하나님 안에서 선한 일을, 빛과 소금의 선한 일을 통하여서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라. 영광을 돌리라. 신앙생활의 결국은 glory to God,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신앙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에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지, 주님이 원하는 것인지, 내 뜻이 아니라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해 나가는 것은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제 율법의 완성자, 우리는 로마서 어제 로마서 3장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주신 것이 성경이에요. 그리고 그 가운데 먼저 온 것이 율법입니다. 율법의 완성자요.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17절 넘겨주시면 예수님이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합니다. 주님은 율법을 폐하거나 없애려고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그 말은 완전히 이루도록 짝이 다 맞아서 퍼펙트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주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율법은 불완전한 것이고 흠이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게 되고, 그래서 주님이 율법의 모든 것을 완전하게 이룰 수 있도록 원래 의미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 율법의 1.1획, 그 말은 히브리어의 단어의 특성이에요. 그 알파벳에 요드라고 하는 그런 콤마 같은 그런 것인데 그것을 바로 1점이라라고 하는 거죠. 보기에는 작은 점 같은데 그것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말씀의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을 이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율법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되는 것, 하나님 말씀 없어지지 않고 성취되는 것이죠. 그래서 공생애를 통하여 주님이 다 이루신 것이죠. 로마서 8장 3절에 우리가 보니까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율법이 요구하는 바는 많아요. 그런데 우리 육신이 연약해요. 그래서 우리 육체로는 잘 이루지 못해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 육신으로 그것을 이루어내신 거예요.
곧 죄 있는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그래서 우리는 아담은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육체를 가지고 주님은, 마지막 아담은 우리에게 그 육신을 가지고 어떻게 영을 쫓아 살아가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도 배고팠어요, 힘들었어요, 슬픈 일이 있어요, 여러 가지 많은 위협을 당해요. 히브리서 4장 15절에도 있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은 받으시되, 그래서 우리도 우리와 똑같은 시험들은 받으셨으나 죄는 범하지 않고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와 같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셨지만 육신의 그 소욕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영을 따라 행하는 그 주님이 영을 따라서 어떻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살아가는지, 매일매일 살면서 어떻게 이 한계적인 육체를 입고 살면서 하나님의 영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지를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 주님의 삶은 대속의 삶뿐만 아니라 모범의 삶을 가지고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율법의 요구들을 주님이 다 이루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죄와 허물과 책망에 대한 결과를 다 주님이 이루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새롭고 산 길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율법에 우리는 얽매인 자가 아니에요. 율법의 요구에 따라서 종노릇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 율법에 완성하였기 때문에 그 율법의 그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되게 된 것이에요. 모든 죄인에게 요구한 것을 다 주님이 다 지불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흔적이지 그것이 날 올가매는 그런 과거의 트라우마가 아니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2장 14절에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 이것이 율법이잖아요. 우리에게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에 쓴 증서들을 주님이 제하여 버렸다, 찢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찢어버리시고 제하여 버리시고 노비를 사서 노비 문서를 쫙 찢어서 불태워버리면 더 이상 노예의 그런 것들이, 증거들이 사라지게 되고 자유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유한 것처럼 프리가 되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끝내버렸다, 죽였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들을 죽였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주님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그 사단의 모든 권세에 대한, 죄의 권세에 대한 것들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드러내셨어요. 무엇이 죄인지, 어떻게 죄를 이기는지, 죄의 속성이 무엇인지 그 비밀들을 다 드러내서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않도록, 그래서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에는 바로 이와 같은 율법의 요구들, 사단의 그 권세들, 그 모든 것들을 다 못 박아놓고 승리한 것이 바로 십자가에 주님이 달리셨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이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9장 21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율법이라고 하는 표현을 바울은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새로운 율법, 그리스도가 우리의 법이 되었다. 이제 예수님과 그 복음의 내용을 보니까 오늘 19절에 말하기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우리의 삶 여기에만이 아니라 천국과 바로 연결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것, 마치 어머니 뱃속에서 어린아이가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성장하고 준비하는 것처럼 이 땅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또 배우고 전하는 것, 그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영육의 성숙에 필요한 메시지인 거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계속 지금 천국에 대한 이야기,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천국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너희 의가, 로마에서도 의에 대한 문제를 열심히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안 된다. 그래서 그 의로운 방법으로 주님이 율법을 주셨고 또 다른 의로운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그 설명을 여러 번 반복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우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본다면 정말 우리는 혀를 내두를 정도로 그들은 열심히 있었습니다. 문자적인 그런 열심인 거죠. 그만큼 그들은 열심히 있어서 그렇게 하였고, 시간을 구별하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그렇게 십일조를 하고 여러 가지 삶들을 가다가 시간이 되면 서가지고 기도하고 그런 또 옷을 입고 다니면서 그 옷에 경수저고 그 끝에 옷자락 끝에 그와 같이 실을 수술을 달아서 그것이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하는, 그러니까 모든 행위에서 그들은 또 이마에도 또 팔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감고 집에 나가면서 메두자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좋습니다. 형식이 중요해요. 그런데 내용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인데, 이들의 열심, 하나님의 율법을 613가지로 그렇게 구별하면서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그렇게 하면서 안식일에는 불도 피우지 말 것을 그렇게 하고 강조하며 장로들의 유전을 지켜나갔던, 그러나 그와 같은 것이 그 정신이 없어지면 그것 자체가 올무가 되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그들의 의보다 의로는 들어가지 못했다고 했어요. 율법을 지킴으로는 하나도 의롭지 못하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아질 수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들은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아예 율법 속에서 났고 율법 속에서 자랐고 율법 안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하고 우리의 신앙 열심 비교하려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못 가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고 그랬죠. 또 다른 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는 힘입고 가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가 아니라 그들보다 뛰어난 완전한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고 우리가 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놀라운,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의롭게 된 것은 우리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라라고 하는 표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을 때 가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의 열심, 주님이 이제 모든 것을 다 바꾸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행동을 바꾸도록 하는 거예요. 죄에 대한 새로운 정립을 하게 됩니다. 정에 대한 definition, 정의를 바꿔 나가는 것이고 삶에 대한 그런 행동의 지침들을 바꿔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과 간음은 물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옛 배움의 생각들을 새로운 권위자 예수님이 말씀하고 가르치세요. 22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것은 살인한 것은 죄라라고 했는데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모세보다 뛰어난, 그리고 그 말씀을 준 율법이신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말씀이신 그분 자신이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함부로 성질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함부로 노하지 말고 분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지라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날 다음 날까지 씩씩거리고 그렇게 마음에 품고 있으면 안 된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바보라, 스튜핏하다고 그렇게 stubborn하다고 그렇게 고집세다고 하면서 말로 그렇게 욕하는 사람들 얼마나 우리의 일상화됐어요. 그런데 바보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주 주님이 강하게 이야기하면서 그 뭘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생각으로 상대방을 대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상대방을 대할 때 그들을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릴까라고 하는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나도 저 사람 같은 죄인이었는데 주님이 은혜를 주셔서 지금 옷 입고 서 있는 것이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있다라고 한 것을 가르친 거죠. 나는 간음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너희는 여자를 보고 간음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것을 더 뛰어넘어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을 하였느니라. 사랑에 대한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산적이어서 우리는 내가 한 선을 행했다라고 하는데 그와 같은 것 이방인도 다 한다. 22절에 24절 3절에 43절에 보면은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모세에게 장로들에게 그렇게 들었어요. 같이 하란 말이죠. 상대방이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그렇게 하라는 것을 그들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것에 하지 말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이 중요해요. 나는 너희에게, 말씀이신 그분, 그리고 생명이신 그분, 창조이신 그분, 그 율법의 그 본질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새로운 authority, 권위를 가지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는 데까지, 사랑하면서 미워하는 것은 이는 이로 그렇게 눈은 눈으로 하는 것에서 그렇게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서 사랑하고 오히려 축복하는 데까지 나가도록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예수님은 율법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고 완전하게 하심으로 더 나은 순종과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으로 우리에게 주님이 이 율법을 완전하게 하는 거예요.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46절에 말하기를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서로 사랑하잖아요. 서로 좋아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다 좋아요. 그런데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세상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들이 말하는 죄인도 자기에게 이익되는 사람 사랑해주고 자기 잘해주는 사람 사랑해줘요. 그런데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하고 친한 사람들만 하게 되면 무엇이 주님이 원하는 것이냐 그 말이죠. 그래서 이방인들도 다 마피아들도 자기에게는 좋은 자기 가족들을 케어할 줄 알고 자기 조직원들 서로 챙길 줄 알고 그래요. 의리 가지고 살아요. 근데 그런 수준이 아니란 말이잖아요. 우리는 이방인 세상 사람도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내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세상 사람들도 하는 그 계산적이고 당연한 사랑을 뛰어넘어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가르쳐주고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 복음의 정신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이루어 나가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제 이 일을 위하여서 주님 우리에게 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신 거죠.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48절에 그러므로 이와 같이 주님이 지금 여러 가지 예를 들고 있어요. 원수에 대해서, 이혼에 대해서, 또 성적인 것에 대해서, 도둑질에 대해서, 상대방을 대하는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한 같이. 자, 우리가 신앙하는 것 하늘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아버지십니다. 아버지가 계세요. 그리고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를 어떤 수준으로 올렸는가? 하나님 아버지의 수준까지 끌어올리려고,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자녀로 만들려고 지금 예수님이 이 천국 복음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천국 복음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점점 성숙하여서 아버지를 닮아가도록 만드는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살아가면서 율법을 말씀으로뿐만 아니라 그 말씀의 가르침을 내 안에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으로 사랑의 완성을 위하여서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것이고 주님을 닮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온전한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율법을 이루어나가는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 완성된 사랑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완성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날마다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와 동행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증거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붙여진 많은 영혼들 함께 사랑하며 섬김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시켜 나가는 천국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